청아 잘 뛰었어.
아, 아니야, 형. 내가 더 부족해, 너무.
근데 진짜 왜 그래?
어?
<laughs> 왜 그래?
아, 형, 진짜 시야가 안 보여. 내가 진짜. 왠지 모르겠는데, 지금 시야가.
그 왠 줄 알아? 너가 face-up을 안 하니까 그래. 공 잡고 무조건 옆쪽만 보잖아.
아, 몸이, 그러니까, 아직 머리가 지금, 아직 지금 막혀있어.
무조건.
뭔가, 막 오자마자 뭔가 몸도 안 풀리고 아무것도 안 돼서.
가운데를 봐야 돼, 가운데. 변명이야.
아, 오케이. 그건 변명이야.
야, 대학생이잖아.
어?
그 정도 해줘야지.
그러니까. 아, 내가 진짜 나 부족하다. 이런 커트도 못하고.
어우! 와, 안 돼! 아이고야.
안 돼. 다치지 마. 우리는 다치게 해도 안 돼. 다쳐도 안 돼.
현수야, 너 오늘 뛰지 마. 뛰면 안 돼. 아, 그 얘기해도 안 돼. 얘가 또 떠, 또 떠!
<laughs>
방금 또 떴어. 야, 받아자마자 뜨는구나.
그게 몸에 배어서.
안 돼. 절대 뜨면 안 돼. 아. 주원아, 수비 좋아! 주원아! 주원아, 수비 좋아! 좋아!
주원아, 너 최고야!
너보다 잘해, 지금 주원이.
맞아, 너 나보다 잘해!
보여. 아! 아, 아깝다! 제발, 제발. 아, 제람이 잘 뛰었는데. 오케이, 주원아, 안쪽으로, 오케이! 잘했어, 잘했어.
아.
잘 올라왔어. 잘 비워줬어, 얘들아. 구문학습 해야 되는데.
들어가는 건 그래도 최고의 완전히 깨끗.
아이고야. 영재야, 베이스라인, 오케이? 베이스라인이 먼저야.
형님 잘한다!
그러면 제가 그냥 중앙.
나이스.
오늘 슛 좀 써봐. 슛 괜찮을 것 같은데?
아, 그러니까.
슛감 좋아가지고, 최근에.
아, 요즘, 뭐랄까. 나 속공 말고는 지금 딱 여기 서 있으면 무슨 머리가 갑자기 맹해져. 그리고 나도 모르게 지금, 아, 시야가 넓어지지가 않네.
하고 싶은 플레이는 뭐야? 너가 막 들끄는 플레이는 뭐야?
아니, 나도 사실 패스 플레이를 빡빡빡 하고 싶은데. 아.
파울 없이, 파울 없이! 어, 오케이, 트래블링.
아이고, 파울 없이. 아, 나 트러블링이 걸렸네. 아유, 저 친구.
맞아요. 잘 봐도 잘. 완벽했어.
아.
야, 자료! 금방도 너무 내려가 있었잖아.
반대, 반대? 반대 아까 현수 말하는 건가?
너무 내려가 있으면은 가다가 금방도 비어버렸다고.
지금 가운데 누가, 뭐야?
올? 나이스 패스.
야!
한 번 더. 한 번 더.
바깥으로, 바깥으로, 바깥으로!
유아 좀 나와줘! 영재, 영재!
나가, 나가, 나가.
오, 역시. 와. 저분이 나가니까 영재가 바로.
근데 현수 맞은 것 같은데, 얼굴?
현수야, 괜찮아? 그래, 농구하다 많이 맞는 거래.
얼굴도요? 얼굴은 UFC 하지.
패스 좀 더 잘 줘봐. 더 잘 줄 수 있잖아.
어? 이거는 캐리커볼이었는데.
아이고, 아이고. 나이스! 아이고, 아까워라.
오버타임, 오버타임. 림 안 맞아.
아이고, 아까워라.
현수야, 더 얘기해줘. 도움 내줘. 야, 네이마르인 줄?
진겨! 줄 거면 여기서 주지, 까비. 아니, 형이 끝까지 올라요, 그냥. 안 줄 거면. 아니, 내가 보기에 그냥 고민하다가 공격 안 돼.
펄 없이.
야, 나이스, 나이스.
Nice, nice.
너무 잘했다.
근데 부딪힐 걸 알고 있었어.
야, 로우! 하야나, 말, 얘들아, 말해!
누구야? 야, 현준이.
찬영아! 치지마! 쳐봤자 어차피 and one 만나. 나 따라가봐. 아니, 아예 세게 붙여가요. 공을 떨구게 하던가.
주원아, 아주 좋았어! 이타적이게!
다쳐, 다쳐!
한 번 더.
뛰지 마, 다쳐.
아니, 난 패스하게 말했어. 이타적이게. 그리고, 이거 박스 해주는 거지. 예.
아, 오케이. 잘 껐다, 잘 껐다. 현준아, 참아, 참아.
좋아, 잘했어, 잘했어.
주원아, 근데 진짜 잘했어.
좀만 침착하게 해보자.
정말 잘했어. 드리블까지, 그런 것까지 바라면 안 되지. 헐! 트래블.
저게 트러블링이구나. 아,
여기가 1, 2, 3, 4지. 차차차고.
어렵다, 어렵다.
그게 이해가 안 가.
그렇긴 한데 제가 그 게임 말고 그냥 디자인 약간 비슷하게 만드는데.
어, 왜 이렇게.
어, 포스트 멋있었다.
사이즈 안 밀리니까 위에서 올라와.
무지성으로 가면 안 돼. 야, 그거 나도 할 수 있겠다, 그건. 기다려, 드라마 기다려! 안 돼! 없지! 뭘 없어! 아!
영재야, 카메라 대고 이거 한번 해줘라.
아, 진짜 웃기다.
제 나이가 너무 웃겼어. 없네. 어?
까비.